아프가니스탄은 사실 미국과의 전쟁 이전부터 오랜 기간 내전이 이어져 왔었고, 안 그래도 내전으로 인해 나라 발전이 더디던 와중에 이념 갈등과 더불어 소련과의 전쟁까지 치러졌었죠. 그리고 이 전쟁 과정에서 미국은 소련에 맞서는 무장단체들을 지원했고, 지원받은 무장단체들은 결국 소련을 아프간 땅에서 철군시킵니다. 이후 평화가 찾아오는 듯 했으나 다시금 내전에 들어가게 되죠. 이때 이슬람 원리주의 무장단체인 탈레반이 등장하며 아프간의 대부분을 장악하고 내전이 점차 끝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모두 알지만 노란 딱지 때문에 말하지 못하는 그 인간 오삼 빈 라덴이 이끄는 무장단체인 알카에다가 미국 한복판에서 엄청난 짓을 벌이게 됩니다. 이로 인해 미국은 엄청난 분노에 휩싸였고, 알카에다가 숨어있는 아프가니스탄에 알카에다를 넘길 것을 요구하였으나 아프가니스탄은 같은 이슬람 원리주의 단체라는 이유로 끝내 거절했고, 결국 조지 부시가 아프간 침공을 강행하게 됩니다. 그렇게 탈레반은 산골짜기로 쫓겨났고, 아프가니스탄은 원래도 세계에서 가장 못사는 빈곤국 중 하나였는데 미국과의 전쟁으로 인해 아프간 경제는 수백 년을 퇴보하게 됩니다. 미국과 유엔을 비롯한 동맹국들은 아프간을 살만한 나라로 만들어야지 테러리스트들이 더 이상 아프간의 이 빼곡한 산맥 속에 숨지 않을 거라 판단하여 조단위의 천문학적 금액의 원조가 시작되게 됩니다. 그러나 아프간 국민들의 삶은 여전히 가난에 찌들어 있었고, 특히나 수도를 제외한 지방의 삶은 이전보다 더 못 살면 못 살았지 조금도 더 나아지지 않았죠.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 당연히 부정부패 때문입니다. 전 세계에서 쏟아졌던 돈은 나라의 기반시설과 생산시설 건설에 쓰이며 국민들이 먹고 살기 좋은 나라로 만드는 데 쓰였던 것이 아니라 극소수의 정치인들과 부패한 측근들이 상상도 하지 못할 부를 축적하는 데 쓰였으며, 아프간의 대선 투표는 어느 누가 더 부패했는지를 겨루는 지표가 되어버렸죠. 아프간 내에서 벌어진 부정부패는 너무나 많이 있지만 그중 가장 충격적이거나 서민들의 삶을 무너뜨리는 대표적인 부패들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이천팔 년 나라 발전의 가장 핵심적이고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도로 건설에서 발생한 부정부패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부고속도로처럼 나라 내의 각 지역을 연결하는 도로는 경제 발전에 있어 가장 필수적인 요소 중 하나죠. 그래서 미국은 아프간 국가 전체를 아우르는 이천 킬로미터의 도로를 건설하는 계획을 세웠고, 이 계획을 실천하기 위해 빈털터리인 아프간에 오천억 원을 지원해주게 됩니다. 그렇게 아프간은 삼 년 동안 목표치의 팔 퍼센트인 백육십 킬로미터의 도로를 깔 수 있게 되었죠. 그러나 목표치의 팔 퍼센트를 완성시키기 위해 자그마치 총자금의 오십 퍼센트인 이천오백억 이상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정부의 최고 관리자로부터 직접 도로 건설을 한 하청업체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부정부패가 있었던 거죠. 이 건설업계의 부패는 다단계와 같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돈의 흐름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갈 뿐이죠. 아프간 정부기관은 미국으로부터 돈을 받으면 A라는 하청업체에게 도로 건설을 지시하면서 지원금의 일부를 떼어먹게 됩니다. 이후 하청업체 A는 또 다른 하청업체 B에게 도로 건설권을 넘겨주며 또다시 돈을 떼어먹게 되죠. 그리고 이 B업체는 또 다른 C업체에게, C업체는 또다시 D업체에게 넘겨주며 계속해서 하청을 주고 결국 실제로 도로 건설을 맡은 업체는 사실상 정상적으로 완공할 수가 없는 금액으로 건설을 시작하게 되죠. 때문에 건설이 도중에 멈추거나 제대로 된 자재가 아닌 쓰레기 자재들로 건설을 마무리하게 되는 겁니다. 건설업계에서 생겨난 대표적인 부패는 또 있습니다. 아프간의 칸다하르 도시에는 강을 사이에 둔 두 지역을 연결해주는 큰 다리가 하나 있는데 이 다리는 워낙 낙후되어 있어 국제개발기금을 통해 천문학적 금액을 들여 재건하게 되죠. 그러나 이 다리는 재건된 이후에 지속적으로 콘크리트가 떨어져 나가며 운전자들에게 엄청난 위협이 되었고 통행 자체가 금지되는 경우도 지속적으로 발생했습니다. 이 다리 건설 사업을 처음에 하청받은 뇌물력이 매우 높은 사장은 서민들의 몇 년치의 연봉에 맞먹는 고급차를 끌고 다니며 유흥을 즐기고 부를 축적하였죠. 이러한 부정부패가 도로나 다리 건설에서만 생기는 게 아닙니다. 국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학교를 짓는 데에도 이러한 부정부패가 일상화되었고 심지어 병원을 짓는 과정에서도 이런 부패가 심하게 이뤄졌죠. 이런 건설 과정을 거친 학교와 병원들은 시설이 제대로 건설되지도 못하거나 자재들이 매우 부실해서 이용 도중 계단이나 건물의 일부가 무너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정부패는 건설 현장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서민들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여러 공적기관에서도 부패가 만연하게 행해지고 있죠. 아프간 국민들은 은행이나 구청에서 혼인신고와 같은 사소한 서류에 도장받을 때에도 도장 하나당 가격을 매겨 서민들에게 뇌물을 요구하고 이를 들어주지 않을 시 아예 도장을 찍어주지도 않습니다. 서민들의 삶에 밀접하게 관여되어 있는 부정부패 예시는 또 있습니다. 아프간 운전자들은 도로를 주행하는 도중 경찰들에 의해 도로 한가운데서 세워지곤 하는데 이렇게 세워진 운전자들은 경찰들로 하여금 통행세, 즉 뇌물을 강요받게 되죠. 그리고 이러한 뇌물 강요를 거부하면 경찰들의 무차별 폭행은 물론이고 경찰에 구속돼 수감되기도 합니다. 어느 아프간 전직 경찰관이 이러한 행위의 피해를 보고 경찰국장에 전화하여 고발하였는데 경찰국장은 이렇게 대답했죠. 그래서 사람이 죽었나요? 이들에게 있어서 부정부패는 사실상 범죄로 취급되지 않은 지 오래된 겁니다. 미국 또한 이러한 심각한 부정부패 사태를 어느 정도 알고는 있었으나 국제사회에서 이러한 문제를 공공연하게 다루지는 않았죠. 국제정치사회에서 미국은 아프간의 정부가 민주주의로 선출된 정부이며 테러리스트들을 아프간에서 영원히 퇴출시키기 위한 정부임을 대외적으로 내세우며 파병을 합리화하였는데, 만약 미국이 아프간 정부를 부패의 핵심이라며 대외적으로 인정하게 되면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인 탈레반에 맞서며 아프간을 더 나은 국가로 만들어야 할 아프간 정부가 오히려 정부와 동맹국에 대한 반감을 만들고 있다는 모순을 발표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렇게 미국은 아프간에 주둔하고 있는 동안은 대외적으로 부패에 대한 문제를 다루지 않았습니다. 물론 미국에서 차출된 수많은 이들 중 부패를 척결하고 그들이 더 나은 삶을 살게 하기 위해 정말 헌신적으로 노력하는 분들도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노력을 한순간에 물거품으로 만드는 일 또한 아프간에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미국과 아프간 부패 단속반이 합작으로 안보위원회의 행정보좌관인 무하마드 지아 살레이를 뇌물죄로 체포한 일이 있었는데, 살레이는 다음날 아프간 대통령의 명령에 의해 석방되었고 끝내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았죠. 그런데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씨아이에이가 매년 아프간 대통령에게 수십억 원을 지급해왔던 사실을 밝혀낸 겁니다. 그리고 일전에 체포되었던 살레이는 씨아이에이가 아프간 대통령에게 돈을 건네주기 위한 중개인이었던 거죠. 미국 정부는 미국 친화적인 정치인이 정권을 잡도록 하는 것이 그 나라의 부정부패를 해결하는 것보다 훨씬 우선순위에 있었던 겁니다. 씨아이에이의 막강한 정보력과 자금력은 아프간 내에서 발생하는 부정부패를 바로잡기 위함이 아닌 아프간 내에 머물러 있는 테러리스트들을 박멸하는 것이 최우선 목표였던 거죠. 미국을 비롯한 어떠한 나라들도 자선단체가 아니기 때문에 국익보다 우선시될 수 없는 것이 국제사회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부패한 정부는 마치 마피아 조직과 흡사한 모습을 보입니다. 마피아 조직에서는 의리라고 점쳐지는 행위에 목숨 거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와 같은 이유가 하위 조직원들이 자신들의 악행을 힘있는 윗선에서 보호해줄 것이라는 굳건한 믿음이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이 같은 현상은 부패한 정부에서도 동일한 모습을 보입니다. 실제로 아프간 초대 대통령 카르자이는 자신들의 최측근은 물론이고 하위 관리들 또한 최대한 보호하려 했고, 수사를 무마하거나 판결에 영향을 주어 무죄를 주게 되면 모든 부패 인사들에게 얼마나 강력한 보호가 보장되는지 자연스럽게 홍보되게 되고 부패 세력들은 더욱 빠른 속도로 커져가기 시작하죠. 그런데 실제 마피아들이 거대한 카르텔을 이뤄 부정부패를 일삼는 곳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남미의 멕시코와 칠레입니다. 아프가니스탄은 미국과 동맹국들의 원조에서 발생한 거대한 부패 카르텔이 있지만 여기는 조금 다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마트에 가면 흔히 볼 수 있는 과일 때문에 부패 카르텔이 형성된다면 믿겨지시나요? 멕시코와 칠레에서는 전 세계가 좋아하는 건강식품이자 어디에서나 구할 수 있는 이 아보카도 때문에 엄청난 부패 카르텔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보카도를 둘러싼 거대한 카르텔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전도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